자, 안녕하세요. 이번에는 공기청정기가 얼마나 많은 전기장 전자파를 내뿜고 있는지 한번 실험해 보겠습니다. 자, 비접촉 점검기로 시작하겠습니다. 자, 어우, 세게 나오죠? 어우, 가까이 있으면 너무도 심하죠? 이게 어디까지 갈까요? 한번 가보겠습니다. 자, 이게 한 사십 센티미터 부근에서 자, 그만됐습니다. 자, 그러면 좀 더 세밀한 트리필드 측정기로 한번 실험해 보겠습니다. 자, 딱 붙였을 때 얼마나 나옵니까? 아, 측정할 수 없을 만큼 많이 나오네요. 이거는 뭐 한 천 볼트미터가 넘는다는 이야기입니다. 자, 이게 어디까지 영향을 미치는지 한번 가보겠습니다. 자, 자, 점점 더 갑니다. 자, 이제 한 육십 볼트미터대. 자, 어디까지 갈까요? 자, 오 볼트미터 백이십, 백이십 센티미터 넘었습니다. 백이십 센티미터를 넘었어요. 자, 점점 더 가는데, 자, 영 볼트미터 나왔습니다. 이게 어디냐? 지금 백사십오 센티미터, 백사십오 센티미터 부근입니다. 자, 가까이 한번 내려가 보겠습니다. 요 정도에서 백사십오 센티미터에서 영으로 떨어졌습니다. 자, 그러면 이 백사십오 센티미터면 이 지름으로, 어, 그 원, 원으로 치자면 전체 사방팔방으로 돌고 있으니까 이게 전체로 한 삼 미터 정도는 영, 영향을 미친다고 봐야 되겠죠. 그리고 이 영으로 떨어지는 지점을 넘어서도 사람한테는 영향이 갈 겁니다. 왜냐하면 여기에서 숨 쉬고 있는데 음이온을 이런 그 전기 전하가 다 잡아먹으면 영향이 갈 거란 말이죠. 자, 그리고 전기 코드가 어디 어떤 것인지 한번 보겠습니다. 자, 이걸 보시면 전기 코드가 접지가 안 되는 무접지 코드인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자, 이러니까 접지 자체가 안 되는 거죠. 제가 다른 공기청정기도 여러 개를 봤는데 대부분이 이런 접지가 안 돼서 전기장 전자파가 무지막지하게 많이 나오고 있었습니다. 자, 여러분들 그 집에서 아이나 어른들이 쉬는 공간에 이런 공기청정기를 가까이 두시면 안 된다는 것을 알았으면 좋겠습니다. 자, 이상입니다.